부천 하나외환이 짜릿한 역전승을 거두고 시즌 오 승을 신고했습니다. 하나외환은 구 일 홈에서 열린 청주 케이비와의 시즌 네 번째 맞대결에서 사 쿼터 막판 샌포드의 득점으로 동점을 만든 후 김정은의 마무리 득점으로 육십육 대 육십사, 두 점 차의 짜릿한 승리를 거뒀습니다. 이로써 하나외환은 시즌 오 승 십삼 패를 기록했습니다. 하나외환의 막판 집중력이 돋보인 경기였습니다. 사 쿼터 막판까지 케이비의 기세에 밀려 뒤졌지만 니키아 샌포드의 활약과 케이비의 실책으로 승부를 뒤집을 수 있었던 하나외환이었습니다. 니키아는 골밑에서 고군분투하며 십팔 점을 올렸고 십육 득점 사 리바운드 삼 어시스트를 기록한 김정은은 결승골을 넣으며 극적인 드라마를 완성했습니다. 오랜만에 허윤자도 십육 득점 십일 리바운드 삼 어시스트 이 스틸을 기록해 더블더블의 활약으로 힘을 보탰습니다.
I'm just happy that we were able to win today. We had a tough loss yesterday, and we've been working really hard, so it's happy. I'm happy to finally get a win.
이로써 하나외환은 시즌 오 승 십삼 패를 기록, 오 위 구리 케이디비 생명을 바짝 추격할 수 있게 됐습니다. 에스티엔 스포츠 김영인입니다.